어, 네, 유월 이십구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뉴욕 증시가 이제 소비자 신뢰지수 등 주요 경제지표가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어, 삼 대 지수가 모두 좀 하락을 했는데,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서는 좀 거의 삼 퍼센트 가깝게 좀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도 크게 걱정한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미 박스권이 잡혀가고 있다고 봐요. 어, 뉴-, 뉴욕 증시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오른 만큼, 어, 하락이 나와도 결국에는 또 빠르게 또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올 수가 있으니 차라리 등락이 조금 큰 게 대응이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는 있겠지만, 어, 오히려 이제 국내 증시에 주는 충격과 더불어 봤을 때도, 어, 충분히 국내 증시에 이제 테마 수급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는, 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뭐 존 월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뭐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으로 예상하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언제나 항상 좀, 어, 주장이 엇갈리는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게 경제고 또 주식시장이니까 그런 부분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되고, 좀 좋은 점은 이제 중국의 코로나십구 방역 규제 완화 소식 같은 것들이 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일단 입국자 밀접 접촉자들의 격리 기준이 조금 줄어드는 거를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나면은 굉장히 코로나를 좀 극복하고 좀 주식시장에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지금은 나아질 수 있는 부분들의 포인트를 좀 봐야 되는, 어, 그런 시장이라고 봅니다. 어, 뭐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증시 거래대금이 굉장히 위축되고 있고요. 어, 코로나 이후에 이제 최저 거래대금 속에 박스권 심리가 국내 시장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금리, 아, 금일 이제 소폭 국내 시장도 조정폭이 예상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중국의 코로나십구 방역 규제 완화 소식 등의 긍정적인 요소들도 분명히 존재를 한다. 어, 그리고 요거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최근 들어서 지금 이제 천삼백 원 근접 환율에 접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럼에도 일부 좀 외국인 수급이 계속 유입이 되는, 어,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여전히 좀 파는 주체들도 있겠지만, 아, 이 정도면 많이 하락했다 라는 심리가 좀 외국인 자본에서도 형성이 되고 있지 않나, 어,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손바뀜 현상이 나오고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 좀 긍정적으로 지속 좀 체킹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테마순환이 나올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 반등 이후에 어제 뭐 큰 하락폭이 없었고 이제 혼조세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조정폭이 나온다고 하면은, 어, 작은 거래대금 속에서 이제 테마 순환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역시, 어, 재료를 좀 지켜봐야 되는데, 지속해서 이제 강세가 나왔고 이번 주 계속 강조 제가 보라고 했던 뭐 에너지 관련주들, 신재생 에너지, 뭐 원전 다 포함해서, 어, 에너지 관련주들과 그리고 또 이제 식량 관련주들까지 지속해서 시장의 주도 수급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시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계속 체킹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 뭐 다만 이제 뭐 한국과 호주의 정상회담으로 국내 소, 수소, 수소 관련주들의 추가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어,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제 수소 테마까지도 좀 추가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제 주요 알앤디 예산 분야에서 항공우주 비중이 이제 팔천삼백억 가량 투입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동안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항공우주의 산업이 전체적인 테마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어, 이 부분 중점적으로 보면서 시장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시황의 특정 종목 언급을 잘 안 하려고 하는 이유는 어, 차라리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 방에서 드리, 알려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니까 어, 장중 좀 이렇게 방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